네, 감사합니다. 오늘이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마지막 사건이 오늘을 끝으로 막을 내게 되어서 마지막 인사드리려고 잠시 남아 있었습니다. 네, 저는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사건에서 아서 코난 도일 역을 맡고 있는 김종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감 말씀드리려고 남았어요. 창작 초연 소감, 네. 아쉬움이 남고 너무너무 재미있게 행복하게 함께 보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스태프들과 사랑하는 배우들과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보냈던 시간이었는데 돌이켜보니 좋았네요. 그래서 조금 더 완성도 있고 조금 더 좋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수 있게 또 다듬고 다듬고 연마하고 가공해서 여러분들 앞에서 짠 하고 나타나야겠죠. 그게 창작 초연, 창작 뮤지컬의 묘미니까요. 네, 그런 마음들이 듭니다. 네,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막공날이 다가왔습니다. <laughs> 막공을 했군요, 우리. 무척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옆에 아서 코난 도일 <laughs> 많이 웃겼어요.
그래요.
<laughs> 연습 과정부터 공연까지 좀 지켜보면서 열심히 땀 흘리면서 하는 모습 보면서 많이 배웠고 같이 하는 동료로서 매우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 공연 즐기시는 것만큼 저도 공연하면서 배우들 함께 같이 동료 배우들과 호흡 맞추면서 공연 안에서 뭔가 살아있음을 느낌에 아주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녁에 또 막공 멤버들이 있고 하니까요. 저희는 짧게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더 열심히 다듬어가지고 우리 종구 형님 말대로 잘 다듬어서 짠 하고 멋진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건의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laughs> 사건의
끝난 게 아쉽나 봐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잘 못 떨어지겠네요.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